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는 어떻게 말하는가라는 책을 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보누스라는 회사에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판한 책이고요. 스탠리 코렌이라는 분이 책을 썼네요. 혹시 강아지를 키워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제가 어린이 시절일 때 십 년 정도 키운 강아지 시쭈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은 셀이라고 지었는데요. 이 강아지 이전의 강아지가 한 달 만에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창 드래곤볼이 인기였는데 셀 편이 있었습니다. 셀은 죽지 않고 계속 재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죽지 말고 오래오래 살라고 셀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다행히도 오래 살고 건강한 편이라 저의 학창시절을 같이 하였고요. 그 일도 거의 이십 년 전이네요. 당시만 하더라도 디지털 카메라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진이 몇 개 남지 않아서 이번 리뷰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릴 적 강아지에 대한 좋은 경험이 있어서인지 아직도 동물농장이나 개는 훌륭하다를 매주 시청을 하는데요. 요즘 강아지나 고양이에 대한 프로가 다시 많아져서 볼 것이 많아 기분이 좋습니다. 강아지에 대한 궁금증인데요. 정말로 개가 말을 알아들을까요? 개들이 프랑스어로 말해도 독일어로 말해도 다 알아듣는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자는 약간 의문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스페인어는 알아듣습니까? 개들이 스페인어를 알아듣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한번 해본 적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해봅시다. 스페인어로 간단한 명령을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스페인어로 Cerrar la puerta가 문 닫으세요라는 뜻이라는 말입니다. 개는 그 소리를 듣고 약간 망설이긴 했지만 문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을 돌아보며 반쯤 열려있던 문을 앞발로 밀어 완전히 닫았습니다. 번역을 해주지 않으면 런던이 처음으로 들은 단어를 알아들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런던이 처음으로 들은 단어를 알아들었을까요? 개는 색을 구분할 수 없다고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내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런던, 이 방에서 빨간색을 찾아봐. 개는 사회자 옆에 있던 빨간 커피컵에 코를 들이대었습니다. 파란색을 찾아보라고 하자 파란 의자 옆으로 가고 노란색도 찾았습니다. 뭔가 쓸 것을 가져와 라는 말을 듣자 연필을 물어왔고 glasses를 가져와 하자 안경 쓴 사람 옆으로 가서 살짝 안경을 벗겼습니다.
아이젠만의 말처럼 어떤 개도 가르치면 여덟 살 아이와 같은 이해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왜 우리 주변에는 런던과 같은 언어 이해력을 가진 개가 많지 않은 것일까요? 개는 사람이 던지는 말에 반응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개가 수많은 단어나 소리를 이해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람이 하는 몸짓에서 미묘한 신호를 읽어내는 능력, 그 덕분에 그 이상의 언어 이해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아닐까요? 냄새로 말한다. 개에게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 신문을 읽는 것과 같습니다. 개나 그 밖의 동물은 감정 표현을 위해 페로몬이라는 특별한 냄새를 분비합니다. 개체 특유의 이 페로몬이 발정에 한하지 않고 많은 정보를 나누는 데 쓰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동물이 화내거나 겁먹거나 자신감을 가짐에 따라 여러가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런 화학 반응 물질은 개체의 성별과 연령을 알려줍니다. 암컷의 경우는 발정기에 있는지 아닌지, 임신 중인지 아닌지, 최근 출산을 경험했는지 안 했는지 등 생식에 관한 정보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냄새를 맡는 것이 종이에 쓰여진 메시지를 읽는 것이라 한다면 개가 사용하는 잉크는 오줌입니다. 개 오줌에는 그 개에 관한 정보가 대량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개들에게 인기 있는 가로수의 냄새를 맡으면 최신 정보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는 말하자면 개 세계의 타블로이드판 신문이죠. 연재소설은 게재하지 않지만 가십란이나 개인 광고란은 확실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저지, 젊은 암컷 미니어처 푸들, 이 근처에 막 이주했고 친구 모집 중 거세된 수컷은 거절합니다. 로스코, 건장한 중년 저먼 셰퍼드. 그는 현재 자신이 넘버원이고 이 마을은 전부 자신의 세력권이라고 선언하고 있음. 얼굴 표정으로 말하다. 개가 누군가의 손을 핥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할까요? 엄마라면 아이들에게 봐라, 뽀삐가 너한테 키스하는 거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은 맞는 말일까요? 핥는 행위는 키스와는 다른 상대의 기분을 진정시키고 복종과 경의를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먹을 것을 바라고 핥는 경우도 있습니다. 핥는 행위는 개의 사회적 순위, 의지, 기분 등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고 하품과 마찬가지로 주로 상대의 기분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강아지는 성장함에 따라 자신과 형제의 몸을 핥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핥는 행위는 사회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이런 행동으로 강아지들이 청결을 유지됨과 동시에 강아지끼리의 유대관계가 깊어집니다. 강아지는 상대를 핥으면서 야, 우리 친구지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리의 개가 상대를 핥는 것은 나에게는 적의가 없어요 또는 부디 나를 받아들이고 상냥하게 대해주세요 라는 표시입니다. 하지만 핥는 행위는 강아지가 젖떼기를 할 무렵이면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야생 개과동물은 먹은 것을 토해내는 능력이 있는데요. 새끼가 얼굴이나 입술을 핥게 되면 어미는 반사적으로 위에 있는 것을 토해내는데요. 사냥감을 질질 끌고 오기보다는 윗속에 담아 반쯤 소화된 것이 새끼 먹이로는 안성맞춤입니다. 그런데 개가 당신의 얼굴을 핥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배가 고파 먹을 것을 바랄 때 사람이 먹을 것을 토해내진 않지만 그 대신 비스켓을 줄지도 모르니까요. 기타 여러가지 강아지 이야기는 책으로 즐겨보시고요. 아쉽지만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끝이고요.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읽어봤으면 좋을 책입니다. 여러가지 삽화도 있고 쉽게 쓰여진 책이었고요. 강아지 관련 궁금했던 내용들이 다 있어서 재밌게 읽었었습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강아지나 고양이 관련 전문 출판사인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다른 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책사의 이야기나 수학이 알고 싶다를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도 운영 중이니까 한번 방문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